사진은 방콕의 룸피니 공원이고요. 저녁에 일몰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육일 이만 이백팔십사 일 룸피니 공원 방콕, 죄송합니다. 사 일차입니다. 어, 천삼백칠십사 일 Daily 퍼즐 천구백육십삼 일. 룸피니 공원 쩨파이 방콕 사 일차고요. 어, 이십오 일인데 이십삼 일이라고 썼네요. 그렇죠? 예. 태국의 아침이고요. 어, 쩨파이 음식점 여덟 시간 기다렸습니다. 예, 예, 가서 기다리는 사이에 요새공원, 마하칸 요새공원 기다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거는 감옥공원입니다. 운동시설과 오래된 감옥의 감시탑이 있는 공원이고요. 지하철 타고 룸피니 공원에서 왕도마뱀 만났고요. 예, 낮의 모습입니다. 많습니다. 예, 다시 감옥공원, 이번에는 야시장 다녀왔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뭐 여행을 다 했습니다. 드디어 식당에 입장했고요. 끝나고 나서 룸피니 공원을 다시 왔더니 왕도마뱀은 없고 나름대로 야경이 멋있습니다. 그리고 저 실롱거리 좀 돌아다녔고요. 다시 기차, 이거는 이제 비티에스죠. 위에서 다니는 거 아니고요. 밤늦은 시간에 란제어 졸라라고 대학가에 있는 야식 전문점 갔는데요. 백 팀이 기다려서요. 포기하고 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육일이었습니다.